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피티킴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릎 아래쪽에 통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단 한 가지 동작으로 통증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아래쪽 통증이 발생하는 이유는 앞쪽에서는 대퇴사두근이 늘어나고 약해지면서 발생하고 뒤쪽에서는 슬괵근이 짧아지면서 뻣뻣해져서 발생하게 된답니다. 즉, 무릎 앞쪽과 뒤쪽이 서로서로 수축과 이완작용을 잘해줘야 하는데 앞쪽보다는 뒤쪽에 있는 근육에 힘이 더 쏠리게 되면서 발생하는 거랍니다. 그러므로 앞쪽에 있는 근육의 힘을 키워주거나 뒤쪽에 있는 근육이 일상적인 동작을 할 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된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뒤쪽에 있는 근육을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합시다. 뒤꿈치가 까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양말을 신거나 이런 수건과 같은 거를 뒤꿈치 부분에 올려놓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상태에서 천장을 보고 바로 누워줍니다. 그리고 발목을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 뒤꿈치를 지면을 누르는 힘을 주면서 꼭 눌러줍니다. 이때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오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천천히 누르는 힘을 주면서 당겨줍니다. 그대로 누르는 힘을 주면서 원래 위치대로 돌아옵니다. 다시 누르는 힘을 주면서 다시 누르는 힘을 주면서 이 동작을 15회 3세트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하실 때 무릎이 안쪽으로 빠지거나 바깥쪽으로 빠지면 안됩니다. 동작을 하실 때 허리가 들리면 안됩니다.
아하!
무릎 아래쪽이 아플 때 체중을 이용한 허벅지 뒤쪽 운동을 이런 식으로 해준다면 부드럽고 유연한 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